어, 이제 좀 얌전해졌네요. 오오오오 빨라요 빨라요 빨라요. 어, 뒤뚱뒤뚱거리는데? 그런가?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뭐, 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오늘 굉장한 친구가 왔습니다. 바로 소개하도록 할게요. 어, 와, 털이 복실복실한 스컹크 친구입니다. 오, 갑자기 방구 낀 거 아니겠죠? 자, 오늘 만나볼 친구는요, 바로 어디 갔나요? 응? 교감을 하고 없어서 <laughs>
어디 갔나요?
저기 안으로 지금 들어갔어요. 자, 에그박사가요, 스컹크 친구가 굉장히 좋아하는 mealworm으로 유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 mealworm인데요, 단백질이 굉장히 많이 함유되어 있고 스컹크 친구가 좋아하는 먹입니다. 자, 스컹크가 어디 있을까요? 꺼내봐야겠네. 자, 어, 냄새 맡았어요. 아! <laughs> 에그박사 물었는데? 자, 여기 있어 mealworm. 자, 여기 mealworm 있고요. 스컹크 친구 와가지고 먹겠죠?
음.
오! 저기 숨어서 먹고 있어요.
발톱도 굉장히 날카롭네요, 박사님.
네. 먹이로 유인을 해야겠네요. 자, 여기 있어. 역시 먹이만한 유인책이 없네요.
과연 나올 것인가?
저기 있어요.
오, 나온다. 나온다.
뚜껑 여기 문 닫아야겠어, 다음에. 음. 자, 조금씩 나온죠? 여기 mealworm 냄새가 나거든요. 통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통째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 나올랑 말랑 하거든요. 자, 잡았습니다. <laughs> 에그박사가 mealworm으로 결국 스컹크를 다시 잡았어요. 자, 여러분들 너무 정신이 없었네요. 에그박사가 지금 스컹크 잡으러 가고 스컹크 막 도망가고 해가지고 <laughs> 너무 정신이 없었어요. 강력한 방귀 냄새를 가지고 있기로 유명하죠. 그래서 지금 겁이 없다고 합니다. 방구만 끼면 되니까. 자, 여기는 스컹크 친구와 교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털은 지금 굉장히 복실복실하고요. 외모를 보면은 좀 강아지 같기도 해요. 오소리! 여러분들 오소리를 좀 닮은 친구고요. 오소리과에 속하기도 한답니다. 그리고 스컹크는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살이 많이 찐 것 같아요. 얼굴은 조그마한데 몸집이 <laughs> 물렁물렁 살이 막 잡혀요. 발톱이 굉장히 날카롭고요. 이 친구는 잡식을 해요. 과일도 먹고 야채도 먹고 그 다음에 곤충도 먹고요. mealworm도 굉장히 좋아한다고 해요. 배를 보면은 <laughs> 너무 포동포동해요. 자, 얼굴 너무 귀엽게 생겼죠. 이 친구는 겨울이 되면은 잠을 자는, 겨울잠을 자는 또 친구입니다. 자, 먹이를 한번 주도록 할게요. 자, mealworm 놓자 말자. 오! 갑자기 덥석 물었어요. 음, 저는 mealworm을 굉장히 좋아해요. 어, mealworm 어디가? 어디가? 아이고, 너는 어디가? <laughs> 자, 어제 mealworm을 먹었는데 이 친구는 먹는 걸 지금 또 굉장히 좋아해요. 아, 이름이 궁금하다고요? <laughs> 이 스컹크 친구의 이름은 바로 컹컹이! 컹컹입니다. 컹컹이. 스컹크라서 컹컹이는 아니고요. 스컹크라서 컹컹인가? 여러분 들리시나요? mealworm 먹는 소리? 자, mealworm 한 마리 더! mealworm을 굉장히 잘 먹어요. 자, 이번에는 먹이를 이만큼 주도록 할게요. 우와! 지금 mealworm 한 세 마리 먹었나요? 이 친구 알고 보니까 먹보네요, 먹보! 어, 그 mealworm, mealworm 번데기인데. <laughs> mealworm 번데기도 없고 역시 가리지 않고 뭐든지 먹어치우는 먹보, 먹보! 점프할 수 있을까요? 우와! 두 발로 썼어요! 자, 컹컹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지금부터 관찰할 건데요. 에그박사랑 같이 놀 거예요. 어, 이제 좀 얌전해졌네요. 오오오오, 빨라요, 빨라요, 빨라요. 어, 뒤뚱뒤뚱거리는데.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뭐, 오, 일로.
자, <laughs> 지금 컹컹이가 숨었는데요. 컹컹이를 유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 한쪽에서는 양 박사님이 있고요. 한쪽에는 제가 있어요.
위험, 너무 위험하다.
자, 잡았습니다. 어우, 드디어 컹컹이를 다시 잡았어요. 말썽꾸러기 컹컹이. 컹컹이를 놓치면 정말 잡기가 힘드네요. 자, 그래서 우여곡절 끝에 컹컹이를 다시 잡았습니다. 자, 많이 놀랬을 컹컹이를 위해서. 어이? 어? 그만 먹어! 컹컹아!
코 박, 코 박고 먹고 있어요 지금 mealworm을. 이렇게 먹으면은 살찐다고. 안돼, 그만 먹어. 다 먹을 거예요. 절 말리지 마세요. 저 다이어트 포기했다고요. <laughs> 자, 콩콩. 여러분들 오늘은요 말썽꾸러기 그리고 방귀대장 컹컹이와 함께 놀아보는 시간과 먹이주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